교직원 관리 메뉴는 교직원의 기초 정보를 등록하여 교직원 명단과 근로계약서 등의 관련 서류를 관리하고 기초 정보를 바탕으로 급여를 산출하여 급여대장과 급여명세서 등의 급여 관련 서류를 관리하는 메뉴입니다. 교직원 메뉴 사용 전 기초 설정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교직원의 설정 메뉴를 클릭하면 팝업이 뜹니다. 사회부담금 설정 탭은 매년 사대보험 요율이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두루누리 지원사업 대상자가 있을 경우 이용 항목에 체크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호봉 설정 탭은 급여를 호봉으로 관리하는 시설의 경우에 설정합니다. 직책 목록 중 원장, 보육교사, 조리원 직책은 시스템에서 매년 기본 단가를 제공하며 일 년에 한 번 초기화 작업을 합니다. 원장 직책을 클릭 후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면 호봉별 단가가 조회되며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나머지 보육교사, 조리원 직책도 동일한 방법으로 초기화 후 저장합니다. 기본 제공 직책 외의 다른 직책에도 호봉별 급여를 적용할 경우 동일 직군 복사 버튼을 클릭합니다. 복사할 원본 직책을 선택하고 이 호봉으로 적용할 직책을 체크 후 복사 버튼을 클릭하면 적용됩니다.
계좌 퇴직적립금 설정 탭은 급여 출금 계좌 및 사대보험 입금 계좌 정보를 입력하면 은행용 지급명세서 출력 시 계좌 정보가 포함되며, 퇴직적립금 설정 항목에서는 어린이집 통장 적립인지 개별 퇴직연금 적립인지 체크하고 적립 계산 방법을 체크 후 저장 버튼으로 저장합니다. 급여 항목 설정 탭은 일 년간 사용할 수당 항목과 공제 항목을 생성하는 메뉴이며, 파란색 글자로 표시된 항목은 시스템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고정 항목입니다. 시간 외 수당은 기본 고정 항목이므로 별도로 생성할 수 없습니다. 크게 과세 수당과 비과세 수당으로 나누어지고, 과세 수당 내에서는 매월 지급하는 수당과 격월 또는 부정기적으로 지급하는 수당으로 나누어집니다. 비과세 수당 또한 매월 지급, 부정기 지급으로 나누어져요. 추가할 내역의 빈칸을 클릭하면 생성 가능한 수당 목록이 조회되고 사용할 수당 명칭을 선택하여 생성합니다. 공제 항목에서는 원해서 사용하는 항목명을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장 버튼으로 저장합니다. 생성한 수당, 공제 항목의 금액이 입력될 경우 항목을 수정, 삭제할 수 없도록 고정됩니다. 수당 변경 버튼을 클릭하면 어린이집에서 사용하는 수당 목록과 설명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제공 항목 외에 어린이집에서 별도로 관리하는 수당이 있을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맨 하단에 비인행이 생성됩니다. 추가할 수당명을 입력하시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수당 명칭이 추가됩니다. 결재란 설정 탭은 결재 라인에 라인명을 입력하고 결재자명 항목에서 이름을 입력하여 가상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이미지 항목에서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스캔 이미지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